안녕하세요. 모래 같아요. 아, 자, 음, 꺼내볼게요. 자. 우와, 너무 딱딱해서 슬라임이 안 만져져요. 우와, 손에 너무 잘 묻어요. 손에 너무 잘 묻어요. 네, 잘 묻긴 한데 이 모래를 만지면, 이 돌을 만지면 안, 바, 안, 안 붙어서 전 돌만 만져야겠어요. 살 같은 거, 이 파란색만 만지면, 이거, 이거, 이것만 만지면 살에 톡톡 너무 잘 묻어서 지금 모래만 지금, 지금 모래 같은 것만 지금 만지고 있는 거라서 이렇게 보세요. 동그라미 통. 우와, 이거 거품이 될까요? 아, 여기 조개 보세요. 예쁘죠? 네, 조개 하나 더 있어요. 음. 오늘 새로 산 건데, 아, 오늘이래. 저번 주에 누가 사줬는데 너무 예뻐요. 보세요. 오, 아, 이거 보세요. 이거 반짝이랑 그리고 이런 모래다 보이죠? 아, 이런 조개같이. 와, 이런 돌도 작은 돌과 큰 돌과 반짝이. 어, 이거 보세요. 이런 것도 있어요. 와. 오, 투명, 투명. 투명하기도 한데 퐁당하진 않아요. 사다리. 퐁당 할 거야. 퐁당, 퐁, 으이, 퐁당, 퐁당. 퐁당하지가 않아요. 보세요. 이렇게 쭉쭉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제가 이렇게 예쁜 슬라임을 가지고 놀아봤는데요. 이런 슬라임 많이 있으세요? 그러면 저처럼 유튜브 고고 해주면 돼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도 많이 많이 꾹꾹 눌러주세요. 이번엔 기포 소리를 내볼까요?
돌이 부딪히는 소리 같아요. 그러니까 기포 소리가 너무 잘 나요. 그리고 거품은 잘 안 나는데 제가 아가가 있어서 제 아가 울음소리예요. 제 아가가 너무 잘 울어서 음, 너무 길어. 블루베리 향이 나는데 제가 어디 가야 돼서 안녕!